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 제삼십 회 LG배 준결승전, 자, 신민준 선수 대 대만의 시아옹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아옹 선수는 대만의 정관왕 아니겠습니까? 자, 신민준 선수 최근에 왠지 좋은 성적을 거둘 것 같은 그러한 절호의 기회를 지금 드디어 만났습니다. 자, LG배 준결승전에서 대만의 시아옹 선수를 만났는데 신민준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커제를 꺾고 엘지배에서 당당히 우승을 차지했던 그러한 세계 챔피언 아니겠습니까? 그 이후로 커제가 무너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만큼 신민준 선수는 한국 바둑에 있어서는 절대 공헌이 컸던 그러한 기사예요. 커제를 물리쳤던 그러한 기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LG배 또다시 신민준 선수에게 절호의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대만 챔피언 시아옹 선수하고의 대결, 과연 신민준 선수 어떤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시아옹 선수고요. 백이 신민준 선수인데요. 시아옹 선수는 소목포석 들고 나오고요. 신민준 선수 양화천 포석 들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시아옹 선수가 나리자로 붙여두니까 또다시 나래자로 걸쳐가는데, 시아옹 선수는 정말 어찌 보면 실리에 민감한 그러한 기사예요. 그리고 전투적인 부분보다는 미세하게 바둑을 끌고 가서 이기는 그러한 전략이 상당히 뛰어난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신민준 선수 입장에서는 미세하게 갔다가는 신민준 선수가 오히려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선이 굵은 그러한 바둑을 펼쳐갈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바둑인데요. 자, 지금 시아옹 선수가 삼삼을 파니까, 자, 지금 신민준 선수 그렇죠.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한번 복잡한 정석 두어가보자. 왜냐? 시아옹 선수는 이러한 복잡함을 싫어하기 때문에 지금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몸싸움이 필요한 그러한 순간이겠죠. 자, 그러자 시아옹 선수 이곳을 치받고요. 막아가니까 젖혀옵니다. 신민준 선수는 그냥 알기 쉽게 뻗어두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바로 걸쳐오는 수순, 우리가 가장 많이 이러한 포석에서 보아왔던 그러한 정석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이곳 나리자로 두어갔는데, 자, 보통 이제 흑이 이곳을 갖다 붙이고요. 젖힘에 이렇게 이 단 젖힘해서 이와 같이 두어가는 포석이 참으로 많이 쓰였는데, 자, 글쎄요. 여기서 시아옹 선수가 고민이 깊어집니다. 자, 그리고 시아옹 선수가 이와 같이 상변을 지켜두었는데요. 자, 이곳을 지켜두게 되면 이제 신민준 선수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하나 갖다 붙여놓고, 자, 이곳을 뻗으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참으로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러한 바둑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신민준 선수 붙여가죠. 자, 그러자 시아옹 선수 그냥 뻗어둡니다. 젖히는 게 결코 좋지 않다 이렇게 본 거예요. 하지만 지금 신민준 선수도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고요. 자, 몸싸움 하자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몸싸움 한번 붙어보자 이러한 뜻인데, 자, 가만히 뻗어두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곳을 뻗어두고요. 자, 드디어 어깨 짚어오기 시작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신민준 선수가 오히려 우변 쪽을 밀어주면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순간 뭔가 여기 있는 백돌에게 점점 흑돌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선택은 별로 좋지가 않아요. 자, 반대쪽을 밀어가는 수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여기서 시아옹 선수가 묘하게 지금 눈목자 행마를 하는데, 이것 또한 지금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두어 갔을 때 흑이 여기서 행마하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곳으로 압박을 들어가겠다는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압박 들어왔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여길 나가면 머리를 두들기겠다라는 거예요. 붙이면 끊어버리겠다는 뜻이고요. 또는 지금 여기서는 빈삼각으로 나가면 이렇게 나릿자로 두어가면서 무난하게 바둑을 풀어나가겠다. 이게 지금 시어홍 선수의 생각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신민준 선수가 오히려 우변을 벌려둡니다. 자, 이렇게 지금 들여다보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 경우는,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거는 무조건 갈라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자, 이러면은 이거는 백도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와, 일단 이곳 하나 밀어두고요. 자, 그리고 차렷하면서 지금 이곳을 연결시키기 시작하는 신민준 선수요. 시어홍 선수는 지난번 아시안게임에서 커제와 신진서 선수를 모두 꺾고 아시안게임에서 당당히 금메달을 땄던 그러한 강자 아니겠습니까? 신민준 선수도 남자 단체전에서 한국 바둑이 우승하는데 일조하면서 금메달을 받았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자, 아시안게임의 두 영웅끼리 지금 LG배 준결승전에 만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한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시어홍 선수가 한 칸을 띱니다. 이 선택은 지금 이곳으로 넘어가라는 거예요. 자, 이거 넘어가면 뭔가 지금 흐름이 완전히 흑에게 넘어가는 그러한 꼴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그렇죠. 손을 뺍니다. 좌변으로 손을 뺐어요. 그러자 시어홍 선수가 오히려 막아오고요. 하나 끼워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연결을 하니까 같이 연결하는데, 자, 지금 신민준 선수는 알기 쉽게 살아만 두면 된다, 이러한 식으로 지금 아주 쉽게 두어갑니다. 시어홍 선수 갈라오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자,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지금 백돌이 못 살아있지 않느냐, 뭐 이러한 얘기를 하는데, 자, 이곳 하나 지켜두고요. 자, 이곳 하나 찔러두고, 자, 이와 같이 두어갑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아직 못 살아있다, 이러한 이야기고요. 하나 붙여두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갔는데요. 이게 시아홍 선수 맞춤형 전략이에요. 보통은 지금은 인공지능도 이렇게 중앙 쪽으로 가는 것을 선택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시어홍 선수가 워낙 실리파 기사이고 실리를 좋아하는 그런 기사이기 때문에 신민준 선수 상대에게 이와 같이 지금 집을 내어주지 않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문제는 근데 이곳으로 밀고 들어왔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깔끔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이게 지금 중요한 그러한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역시 시어홍 선수 그곳을 밀고 들어옵니다. 그러자 지금 신민준 선수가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아가는 거 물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자, 이곳으로 막아가게 되면 지금은 어떠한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 여기서 인공지능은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자, 이곳을 연결하면 또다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뛰어 들어가는 수법이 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막으면, 자, 이곳 연결, 지금 이쪽을 막으면 이 장면에서는 아예 이곳으로 이렇게 뚫어버리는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자, 아, 이곳을 뚫으면 안 되겠죠. 자, 이곳을 지키고 여길 이렇게 두는 건 단수를 뚫어버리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힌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백이 여길 이으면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 어차피 위험해지는 거 아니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아, 호구로 쳤어요. 지금 막는 수는 단수 치고 치중 들어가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바로 치중 들어옵니다. 시어홍 선수가 이곳으로 치중을 들어왔어요. 있는 것은 치받아서 잡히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치받았는데요. 야, 이곳을 치받게 되면 이곳으로 반대쪽을 치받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와, 환상적이죠. 자, 이곳을 연결하면 이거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때려내면 이렇게 둬서 잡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장면인데요. 시아홍 선수 정확하게 그곳을 찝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신민준 선수 상당히 대위기에 빠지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일단은 그곳으로 두어야 돼요. 그냥 있는 수는 이거 먹여치기로 오히려 이곳을 잡으면 막혀서 이 백돌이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꽉 이어 두었는데, 자, 이거 단수치고 정말 초반에 천지대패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이곳 하나 찝는 수까지는 선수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건너 붙였는데 지금은 패감이 없어요. 백은 무조건 만패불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을 때려내고 시아홍 선수가 밀고 들어가는 순간 뭔가 이 우변 쪽에서 신민준 선수가 꽤 많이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패감으로 여길 두 번 연타를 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확실히 시아홍 선수가 좋고요. 자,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두 칸을 벌려두기 시작하는 시아홍 선수인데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건 완전히 시아홍 선수 바둑 영역에 걸려들었어요. 시아홍 존에 걸렸다. 신민준 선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민준 선수 이곳으로 덮어씌워 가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을 치받으니까 근데 이 수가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게, 자, 이거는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지금 이쪽 부분을 두면 나중에 이곳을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자, 이런 데를 뭐 이렇게 지키면 이곳을 건너 붙여가는 이러한 전략을 짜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건너 붙이는 수를 노리기 위해서 이곳을 치받았는데 약간 행마상으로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자, 뒤로 후퇴를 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와 같이 나리자가 조금 뭔가 느슨하기 시작하는데, 사실 인공지능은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지금 이쪽 이런 데 갖다 붙이면 아, 이곳을 받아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곳까지 뛰어 들어오죠. 자, 사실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곳 두었을 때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냥 이곳으로 두어 가라는 거예요. 이 자리가 지금 이 형태의 급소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여길 나중에 진짜 여기 끊는 그런 약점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두어 가는 게 가장 지금 백에게 까다로운 그러한 자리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자, 시황 선수가 그 수를 발견하지 못했고요. 자, 이곳 두었을 때도 지금도 여길 두라는 거예요. 계속 인공지능 여길 두라고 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지켰을 때 이곳을 건너 붙여서 이곳에서 싸움이 나면 여기에 돌이 와 있을 만큼 여기 있는 백돌이 상당히 위험해진다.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두느냐 못 두느냐가 이 바둑의 갈림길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자, 시영 선수 그 수 못 보고 있어요. 자, 이거 나래자로 두어가니까 자, 하나 건너 붙여가고요. 자, 이곳으로 하나 끊어오는데, 자, 이 장면에서 바로 이곳을 뛰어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그 의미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알기 쉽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요 건너 붙여놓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자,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이 형태가 곧바로 충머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환상적인 충머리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 교환으로 인해서 지금 바둑은 진짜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좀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곳을 지금 붙여옵니다. 신민준 선수 젖혀갔고요. 자, 이곳 이 단 젖힘하기 시작하는데, 와, 뻗었어요. 지금은 단수치고 있고 이렇게 막아가는 선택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시야홍 선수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러한 포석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신민준 선수 입장에서 이와 같이 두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치받으니까 당장 끊어서 이 한 점을 버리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잡히질 않아요. 지금처럼 고기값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막아두니까 자, 이거 들여다보고요. 아낌없이 단수를 칩니다. 자, 그리고 이 단 젖힘까지 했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뛰어 들어오죠. 시야홍 선수도 이 바둑이 만만치 않음을 느끼고 있어요. 인공지능은 지금 시야홍 선수가 대략적으로 한 한 집 반 정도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인공지능이 말할 때 한 집 반이고 인간이 봤을 때는 이 바둑 정말 알 수 없는 그러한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들어왔어요. 그러자 신민준 선수 아랑곳하지 않고 갖다 붙입니다. 크게 몰아붙이겠다 이러한 뜻이죠. 젖혀오니까 막상 또 치받기 시작해요. 자, 이곳으로 뻗으니까 자, 이 단 젖힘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단수 치고 두텁게 뻗어두기 시작하는데 신민준 선수가 뻗어두면서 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물론 지금의 형세는 시야홍 선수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신민준 선수가 여기 있는 흑돌을 조금 더 선이 굵게끔 공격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지금 포석을 짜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리 부분에서는 조금 뒤처질 수는 있지만 이와 같이 두텁게 해놔야지만 시야홍을 이길 수 있다. 그러한 전략으로 지금 이와 같이 두텁게 두어가고 있는데요. 흐름 나쁘지 않아요. 자, 이거 높게 짚으니까 하나 받아주고요. 자, 이곳을 또 뻗어둡니다. 두텁게 막아두기 시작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요리조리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시야홍 선수인데요. 자, 신민준 선수 일단 이곳을 하나 끊어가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곳을 밀어 두었거든요. 근데 인공지능은 여길 밀기 전에 지금 이곳을 찝었을 때 여길 빨리 끊어두라는 거예요. 이렇게 끊어서 지금 이거 막아가면 일단 우변 쪽도 걸려들었고 중앙 쪽도 뭔가 걸려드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단수 치면 까짓 거 이렇게 지금 한 점 버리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정말 신민준 선수 아주 아주 위태로운 그러한 장면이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 자, 이곳을 밀어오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먼저 단수를 쳤어요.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니까 자, 때려내기 시작하는데 요거는 약간 흐름이 달라지는 게 뭐냐면 오히려 중앙 쪽에 있는 지금 흑돌이 좀 더 못 살아있구나 이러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곳을 뻗어요. 지금 이런데 함부로 젖혔다가는 오히려 나갔을 때 이거 젖히는 수가 너무나도 지금 기분 좋은 그런 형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야홍 선수 참아둡니다. 그러자 신민준 선수 두텁게 뻗어두고요. 지금은 바둑이 반집 승부가 됐어요. 순간적이죠. 이게 중앙 바둑의 특징이에요. 힘바둑들은 약간 실리로는 좀 부족해 보이지만 이와 같이 지금 힘으로 밀어붙이면 상대가 움찔하는 순간 이와 같이 지금 따라잡을 수 있다라는 게 두터운 바둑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신민준 선수 이곳까지 당당하게 머리를 내밀었고요. 자, 이거 따라 나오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아, 지금 신민준 선수 이제는 여기 우변 쪽에서 이어지는 백대마가 조금 위험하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을 두어 갔는데 이야, 젖혀옵니다. 자, 이거 젖히면 이미 한 대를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구부러지는 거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민준 선수도 뭔가 이쪽으로 뚫고 들어가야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역시 기세로 뚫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시화홍 선수가 먼저 이곳을 물어보기 시작해요. 자, 이 수는 뭘 의미하냐면 지금 이쪽 부분 어딘가 약점을 지키면 나와서 끊는 순간 요 자세가 호구가 되면서 이 두 점이 지금 잡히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민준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버리고 놓아야 돼요. 자, 지금 우변 따위는 신경 쓸 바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을 호구 치니까 자, 여기를 하나 먼저 갖다 붙여요. 지금 신민준 선수도 타이밍 아주 좋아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자, 마크노 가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게 이곳 단수 치고 싶은데 이곳으로 지금 단수 치는 수가 조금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그 이유는 이곳을 두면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지금 이 두 점이 잡히면 우변 쪽에 순식간에 살아가 버리는 그런 형태가 만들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이곳으로 두면 여기 또 단수 한 방 치고, 그리고 심지어 나중에 이거 단수 치고 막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 백돌도 아직 안 잡힌 거예요. 골치 아픕니다. 이거 흑돌이 오히려 거꾸로 다 잡힐 수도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오히려 알기 쉽게 지금 뚫고 들어갔는데 단수 칩니다. 그리고 이곳을 잡아두기 시작하는 신민준 선수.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워낙 시화홍 선수가 실리적인 바둑을 잘 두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적극적으로 바둑을 풀어나가기 시작하는 신민준 선수인데요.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눌러오면서 여기 있는 돌은 이제는 어느 정도 잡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지만 바둑은 지금은 반집승부. 자, 이곳으로 갈라가기 시작합니다. 여기 있는 흑석점 잡기만 하면 이제 신민준 선수도 이겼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시화홍 선수, 와, 기가 막힌 자리를 코붙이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이 자리는 이렇게 나가자니 뭔가 여기 있는 백돌도 조금 못 살아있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오히려 거꾸로 이렇게 두들겨 막아가면 이거 누가 누구를 공격하는 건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참아두었고요. 그러자 맞춰 옵니다. 와, 이 흐름이 또 시화홍 선수 좋네요. 자, 이 흐름을 만들어냈고요. 단수 치고 지금 이곳까지 단수를 쳤는데 시화홍 선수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신민준 선수가 이곳으로 이렇게 찔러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시화홍 선수 손이 멈췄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의 정수는 뭐냐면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단수를 치라는 거예요. 아, 물론 이곳 하나 단수 쳐놓고 이렇게 단수를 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백이 이곳을 잡으면 넘어가는 거, 이 수순이 가장 어찌 보면 흑백 간의 최선의 그러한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지금 여기서 이곳 단수 치고 뭔가 이쪽 부분을 잡지 않고 다른 데를 두어 가기 시작하면, 자, 이런 식으로 두어 가기 시작하면 이거는 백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 이 바둑의 갈림길이에요. 이 여기서 누가 더 잘 두느냐, 이 하변 쪽에서 누가 잘 두느냐에 따라서 이 바둑의 승패가 완전히 갈릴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시화홍 선수 어, 일단 정확하게 단수를 치고요. 자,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쳤어요. 분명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곳을 먼저 하나 해두고 여길 끊어오면 그때 잡아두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에요. 왜냐면 이곳을 두면 이렇게 나가고요. 자, 이곳 한 칸 뛰면 또 한 칸을 같이 뛰면서 일단 하변을 제압하고 중앙 쪽을 타개하는 그러한 선택으로 가게 되면 이거야말로 정말 시화홍 선수 전매 특허 아니겠습니까? 타개가 전매 주특기인 시화홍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순이 가장 좋았던 그런 수순인데요. 자, 지금 이걸 잡아두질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단수를 칩니다. 자, 그러면 신민준 선수 나가겠죠? 자, 이거 밀어붙이는데 그렇습니다. 자, 지금처럼 한 칸을 뛰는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한 칸을 뛰는데 이제는 여길 받을 필요가 없어요. 자, 이거 두면 아까 전이랑 상황이 달라지는 게 뭐냐면 이곳을 두면 이제 여길 잡아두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수순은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이렇게 지금 처리가 되어 있었던 수순과 완전히 지금 한 수 이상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 무조건 두들겨 막아가면 바둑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신민준 선수, 그렇죠. 지금 그거 두들겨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를 둘 시간이 없습니다. 이 돌 잡히면 이거는 지금 큰일 나죠. 지금 여기가 이곳을 갖다 붙이더라도 예를 들면 이곳을 때려내면 이런 데 지켜둬야 되는데 이거 지금 끼워 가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워낙 지금 맛이 나빠요. 지금 이곳으로 단수 치더라도 자, 심지어 이곳으로 단수 치고 이거 돌려치고 완전히 이렇게 뺑뺑이 치게 되면 야, 이거 지금 보시다시피 이곳 하나 찔러두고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이거는 지금 수상전에서 말이 안 됩니다. 자, 이런 데 하나 두면 이거 끊어두고요. 자, 이렇게 활로 줄여가게 되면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 가게 되면 보시다시피 이거 유감무가요? 안 돼요. 이거 흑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들겨 막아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았고요. 자, 슈아홍 선수 어쩔 수 없이 손을 뒤로 돌렸는데요. 자, 그러자 신민준 선수 이제는 젖혀가요. 이곳을 끊을 테면 끊어라 이거죠. 끊으면 난 이곳을 끊어서 오히려 이 돌을 다 잡고 바꿔치기 하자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시화홍 선수 일단은 두텁게 밀어두긴 시작하는데 신민준 선수가 또 호구 치는 수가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끊어올 수가 없는 게 이 자리를 끊는 순간 양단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돌이 지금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막아갔는데 이제 튼튼하게 지켜두기 시작해요. 시화홍 선수가 드디어 중앙 쪽에 있는 흑 대마를 살리는 쪽으로 선택을 하니까 아, 이곳 압박 하나 따끔합니다. 아직도 못 살아있죠? 그래서 이곳 악수 교환을 하나 해두고, 와, 신민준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연결하고 이렇게 두어도 되거든요. 근데 한술 더 뜹니다. 자, 여길 끼워 놓고요. 그리고 연결을 했어요. 아, 지금 이 수순이 상당히 좋아요. 자, 이곳을 이렇게 끊어가는 수, 이것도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곳 한 방 맞는 순간 이거 바꿔치기인데 이 바꿔치기는 분명 흑이 나쁘거든요. 자, 그러니까 흑도 살아야 되겠죠. 자, 이거 밀어두니까 오히려 하나 젖혀두고요. 자, 지금 이쪽을 뻗는 것도 선수인데 지금 이 교환을 하지 않고 먼저 젖혀갑니다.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자, 이제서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하변 쪽에 있는 흑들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 가이수 들어가야 되는데 자, 지금 이와 같이 들어가니까 바로 젖혀가죠. 자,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딱 젖혀놓고 아, 이거 끝내기 날카로워요. 이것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집 차이가 점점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확실히 시화홍 선수가 몸싸움이 좀 약한 선수예요. 다른 부분은 무지하게 강한데 이 몸싸움이 좀 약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신민준 선수가 선 굵은 바둑을 두어 가니까 결국엔 하변에서 엄청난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이거 들여다보니까 아, 이거 치받아요. 지금 이거 치받았다라는 건 야, 이거 두었을 때 제가 봤을 땐 요거 젖히겠다라는 뜻으로 보여져요. 이렇게 때려내고 자, 이곳에 팻감 쓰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때려내면 지금 이거 두고 이렇게 두고 이거 잡으면 지금 이쪽 부분이 또 이런 식으로 또 패를 만들어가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젖히면 아, 이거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 자, 지금 이거 때려냈고요. 아, 이거 연결하는 수가 또 팻감입니까? 자, 이거 받아주니까 또다시 때려냈고요. 자, 지금 여기서 시영 선수는 어차피 우변에 팻감이 많기 때문에 이거 지금 나가봤자 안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곳 어찌할 수 없이 그냥 손을 돌렸는데요. 아, 신민준 선수 두텁게 때려내면서 드디어 좌하귀 쪽을 잡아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밀어붙이니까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 때려내기 시작했어요. 자, 지금 여기를 하나 젖혀놓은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나중에 이런 데 지켰다고 치면 여길 또 단수 쳤을 때 이 교환 자체로 여길 끊으면 이렇게 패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교환도 상당히 지금 아주 좋았다. 신민준 선수 정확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여기 흑돌이 완벽하게 잡혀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곳 뻗어둡니다. 결국에 이곳까지 오고 있는데, 자, 빈 삼각으로 두어 가고요. 자, 이곳 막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있는 것은 이렇게 두어서 이거 단수 쳐도 뻗어서 이거 흑돌이 살아갑니다. 자, 그러니까 끊어갔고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면서 팻감이 있어요. 그리고 워낙 백이 두텁게 바둑을 짜놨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또다시 만패불청하고 자, 이 끝내기를 받아주는 순간 집 차이가 지금 무려 한 일곱 집 반까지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확실히 신민준 선수 잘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떡하니 연결하니까 시영 선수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지금 이 장면에서 시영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와, 신민준 선수 해냈습니다. 결승 진출했어요. 자, 결승전 상대는 변상희 선수를 꺾고 올라온 이치리키료 선수인데요. 와, 지금 신민준 선수와 이치리키료 선수 역대 전적에서 신민준 선수가 일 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딱 한 판 뒀는데 한 판 졌거든요. 하지만 신민준 선수는 엘지배에서만큼은 힘을 내줄 수 있는 그러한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LG배 준결승전 이 대구 끝나고 아마도 이 LG배 결승전은 내년 이월 달쯤에 다시 재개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신민준 선수 또 한 번의 결승 진출, 세계대회 신민준 선수 결승 진출 또 한 번 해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LG배 두 기사 신민준 대 이치리키료 선수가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